자, 이번 시간에는 3장 4절 연쇄 법칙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예, 도함수를 구하는 기술 중에서는 이제 마지막 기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쇄 법칙, chain rule이라고 하는 것은 합성함수를 미분하는 방법이에요. 예, 우리가 함수를 기존에 알고 있던 함수를 가지고 새로운 함수를 만드는 방법 중에 앞에서 배운 것처럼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이렇게 해서 만들 수도 있지만 두 개의 함수를 합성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함수에 의해서 옮겼다가 그 결과를 다시 두 번째 함수를 가지고 옮겨주는, 그렇게 하는 것을 합성한다라고 하지요. 자, 그래서 어떤 두 개의 함수 G와 F, 뒤에 걸 먼저 가는 겁니다. G와 F를 합성한 것을 우리가 F circle G 이렇게 동그라미를 가지고 기호로 사용을 합니다. circle. 해서 F circle G라고 하면 X를 뒤쪽에 있는 것이 안쪽 함수입니다. 뒤쪽에 있는 G로 옮겨요. 그럼 GX가 되겠죠. 그 결과를 다시 F를 가지고 옮겨요. 그러면 F of G of X 이렇게 되겠죠. F, GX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이렇게 하는 것을 G와 F의 합성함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 함수를 미분하려고 해요. 자, 그렇다면 그 함수는 F circle G가 되는 거니까 도함수의 정의에 함수 자리에 F circle G를 갖다 놓으면 되겠죠. 그렇게 하면 정의를 한번 써볼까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주어진 함수를 가지고 x 플러스 h에서 함수값 계산하고 마이너스 x에서의 함수값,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 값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x 플러스 h를 g 안쪽에 있는 함수로 먼저 보내요. 그러면 gx 플러스 h가 됩니다. 그것을 바깥쪽에 있는 함수 f로 또 보내요. 예, 그렇게 보내는 거예요. 예, 합성했다라는 것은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다면 뒤쪽에 f, g, x도 x를 g로 옮겼다가 그럼 gx로 갑니다. gx를 다시 f로 옮겨준 거다. 예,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합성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안쪽에 있는 함수를 먼저 이렇게 써보니까 결국 바깥쪽에 있는 함수 f라는 걸 가지고 어떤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이것이 f의 도함수로 표현될 수가 없을까라는 걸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함수 f가 있을 때 우리가 f'(x라는 걸 정의했었죠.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그렇죠? 자, 그렇다면 그 모양을 여기 안 써놨으니까 우리가 알기 쉽게 g를 가지고 표현한 걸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뒤에 결과 중에 그런 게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함수는 지금 g라는 함수를 미분한 거니까 g prime x 이렇게 표시되는 극한인데 이 극한의 모양을 볼 거예요. limit 어떤 문자가 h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걸 동그라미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동그라미가 0으로 갈 때, 그럼 동그라미 역할을 하는 문자는 0으로 가줘야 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때 뒤쪽에, 극한 뒤쪽에 있는 모양은 동그라미가 분모에 나와줘야 돼요. 동그라미 분의. 그리고 어떤 함수가 있습니다. 그 함수를 네모라고 할까요? 네모. 그렇죠? 그 안에 x 플러스 h가 있는데 x라는 문자를 세모라고 해볼까요? 플러스. 그럼 h는 동그라미라고 했으니까 이건 동그라미하고 같은 문자가 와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동그라미 분의 네모, 그 안에 세모 플러스 동그라미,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다시 네모, 그렇죠? 그리고 세모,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게 g prime x니까 g는 네모, 그러면 네모 prime, x는 세모, 그렇다면 세모 이렇게 된 거죠. 네모 prime 세모 이렇게 된 거죠. 그렇죠? 그런 모양으로 여기 있는 이 극한을 바꿔보고 싶어요. 그렇다면 앞에 나와 있는 f가 네모일 거고 뒤에 있는 gx 전체가 세모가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쪽 앞에 있는 gx 플러스 h는 세모 플러스 동그라미 이런 모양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gx가 세모가 되고 싶은 거니까 우리는 gx 플러스 h를 이렇게 치환합니다. gx가 세모였어요. 그렇다면 gx 플러스 이렇게 돼야 되고 그럼 뒤에는 동그라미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모양이 바뀌었으니까 지금까지 동그라미 역할을 했던 h가 똑같은 역할을 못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문자, 동그라미 역할을 할 문자를 가지고 왔어요. 그걸 k라고 써볼까요? 그렇다면 k는 동그라미 역할을 해야 되니까 극한에서 0으로 가져야 된다. 이걸 기억해야 되고요.
그래서 gx 플러스 h를 gx 플러스 k라고 치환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있던 극한은 이제 바꿔줄까요? Gx 플러스 h는 gx 플러스 k다라고 치환했으니까 그렇게 바꿔주면 되고 뒤에는 gx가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게 하니까 이제 분자의 모양은 네모, 세모 플러스 동그라미 마이너스 네모, 세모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렇죠? 자, 그럼 그렇게 바꿔놨으니까 이제 무엇인가의 prime이 되려면 분모에 동그라미가 있어야 돼요. 근데 동그라미를 K라고 해놨으니까 분모에 K가 있어야 돼요. 근데 분모에는 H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필요한 K를 갖다 써놨습니다. 그렇다면 H가 되려고 하면 다시 거기다가 K분의 H를 곱해줘야, 그래야 약분되고 H가 되죠. 해서 분모를 K 곱하기 K분의 H라고 바꿔두면 원래 것하고 바뀌지가 않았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것을 극한 오른쪽에 있는 것을 두 함수의 곱으로 나눕니다. 예. 동그라미가 필요한 부분은 동그라미 K를 쓸 거예요. 그러면 동그라미 분의 네모, 세모 플러스 동그라미 마이너스 네모, 세모 하는 거 하나 썼고, 예, 그러고 나니까 이제 K분의 H가 옆에 있는 거죠. 그게 분모에 있죠. 그렇다면 K분의 H분의 1이죠. 그걸 다시 쓰면 H분의 K지요. 그렇죠? 이렇게 두 개의 곱으로 나눴습니다. 자, 그렇다면 극한의 법칙으로 각각의 극한을 곱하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 전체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라고 했는데 여기 치환할 때 gx 플러스 h를 gx 플러스 k라고 뒀으니까 원래 극한에서 h가 여기 0으로 가지요. 그렇다면 gx 플러스 h는 gx로 가야 되는 거죠. 근데 gx 플러스 h가 gx 플러스 k지요. gx 플러스 k가 gx로 가야 되니까 k도 0으로 가야 그렇게 되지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k도 0으로 가요. K가 0으로 가니까 동그라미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h가 0으로 간다라는 것을 k가 0으로 간다라고 바꿔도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k가 0으로 간다라고 바꾸고 모양을 볼까요? limit k가 0으로 갈 때 k분의 fgx 플러스 k 마이너스 fgx. 그렇죠? 그리고 limit h가 0으로 갈 때 원래 극한에 h가 0으로 갔으니까 이제 남은 거 h분의 k 이렇게 두면 되지요. 그렇죠?
자, 그런데 위에 있는 k는 뭔가요? 치환을 gx 플러스 h를 gx 플러스 k 이렇게 치환했으니까 k는 gx를 넘겨주면 gx 플러스 h 마이너스 gx 이렇게 바뀌지요. 그렇죠? 예, k를 이렇게 바꿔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극한의 곱으로 바꿔놨어요. 그런데 모양이 보니까 왼쪽 것도 limit 동그라미가 0으로 갈 때 동그라미 분의 네모 세모 플러스 동그라미 마이너스 네모 세모. 그렇죠? 그렇다면 네모 prime 세모의 모양이네요. 그렇죠? 네모는 f니까 f를 미분한 거고, 그러면 그때 변수가 뭐냐? 세모로 미분한 거니까 gx가 세모입니다. 그렇다면 gx를 하나의 변수, 뭐 t라고 써볼까요? 하나의 변수 t라고 해놓고 t로 미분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gx를 변수로 미분한다라는 뜻은 우리가 이런 걸 배웠죠. Dx분의 d, x로 미분을 합니다. X제곱. x제곱을 x로 미분하면 2x지요. 그러니까 dx분의 d, x제곱은 2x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때 x를 세모라는 걸로 생각해서 다른 문자로 바꿀 수도 있으니까 dt분의 d, t제곱 이렇게 놨다면 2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똑같은 거예요. 그렇다면 그 변수 예, x 또는 t 이런 것들을 세모라고 뒀다면 d 세모분의 d 세모의 제곱 이런 모양인 거고, 그것은 2 곱하기 세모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 세모가 gx로 바뀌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dgx 분의 d gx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됐다면 2 곱하기 gx 이러고 끝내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dgx분의 df, f를 gx를 변수로 해서 생각하는 거다. 미분하는 거다. 됐죠? 예. 그런데 f 안에 있는 함수는 gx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fgx라는 합성된 함수를 예, 안에 있는 gx를 하나의 변수로 생각해서 그걸로 미분한다. Dgx분의 d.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오른쪽에 있는 것은 여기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gx 플러스 h 마이너스 gx. 금방 네모, 세모, 동그라미를 가지고 얘기했었죠? limit 동그라미가 0으로 갈 때 역시 동그라미 분의 네모, 세모 플러스 동그라미 마이너스 네모, 세모. 같은 모양이니까 네모를 미분하는 거예요. 근데 네모가 gx입니다. 그렇죠? 그럼 gx를 미분하는 거고 이번에는 세모가 x입니다. 그러면 x로 미분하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dx분의 d, 즉 d 세모분의 d 하는 모양이 만들어진 거고 gx를 미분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렇게 생각하면 이제 합성된 함수도 미분할 수 있습니다. 결론을 볼까요? F하고 G가 합성되어 있는 걸 미분해라 그러면 첫 번째, 안쪽에 있는 gx를 하나의 변수라고 생각해서 그걸 하나의 변수로 f라는 식을 미분한다. 어렵지 않죠? 거기서 끝내지 말고 안쪽에 함수가 있었으니까 그 안쪽에 있는 함수를 미분해서, 여기서 미분할 때는 최종 변수 x를 가지고 미분해서, 그렇죠? 예, 옆에다 한번 더 곱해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이 나왔어요. F circle G를 미분해라. F circle G의 prime은 F prime GX. 끝나지 말고 곱하기 G prime X. 어렵지 않죠? 예, 이렇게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 볼까요? 예, 첫 번째 예제니까 차근차근히 조금 전에 얘기했던 정리를 가지고 따라가 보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이제 익숙해지면 그냥 바로 안쪽 거 바깥쪽 거 구분해 가지고 바로 법칙대로 미분해 주시면 돼요. 바깥쪽에 있는 함수 미분하고 끝내지 말고 안쪽에 있는 함수 미분해서 곱해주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가볼까요? Fx가 루트 x제곱 플러스 1이다. F'x를 구해라 그랬습니다. 할 수 있겠죠? 두 함수가 합성되어 있다는 게 보입니다. 바깥쪽에 있는 f라는 함수는 루트 x, 소문자로 썼어요. 구분하기 위해서. 안쪽에 루트 안에 x제곱 플러스 1이 있죠? 안쪽에 있는 함수를 gx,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두면 예, 결국 대문자 f라고 준 함수는 f circle gx다. 그렇죠? 그럼 법칙대로 합니다. 대문자 f를 미분해라 했으니까 f circle g, 소문자 f와 g라는 함수가 합성된 걸 미분해라 라는 뜻이고, 그렇다면 바깥쪽에 있는 소문자 f를 미분하고 그때 안쪽에 있는 함수 gx는 하나의 변수 역할, 그렇죠? 끝내지 말고 안쪽에 있던 함수를 다시 최종 변수 x로 미분해서 곱해라. 어렵지 않죠? 예. 그래서 안쪽에 있는 함수 gx를 어려우면 그냥 단순하게 문자 t라고 써놓고 계산해도 됩니다. 예, 익숙해지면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미분해 볼까요? F'gx라는 것은 결국 dgx분의 dfgx라는 거예요. 그렇죠? Gx를 t라고 두면 dt분의 dft. 그러니까 f라는 함수가 t를 변수로 표현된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ft라는 것은 gx를 t라고 뒀으니까 루트 t지요. 그렇죠? 루트 t를 t로 미분하는 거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 결과를 이미 알고 있어요. t가 변수였으니까 루트 t를 t로 미분한 것은 2 루트 t분의 1. 그렇죠? 근데 t가 사실은 x제곱 플러스 1이었으니까 다시 x로 바꿔주면 2 루트 x제곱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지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써놓으면 됩니다. 이게 바깥쪽 함수를 미분한 결과예요. 자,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안쪽에 있던 함수 gx가 있었어요. 그걸 미분해야 돼요. g'x. 근데 gx는 여기 x제곱 플러스 1입니다. 그렇다면 미분하면 2x지요. 다 됐죠? 그래서 대문자 f를 미분한 것은 f'gx하고 g'x를 곱한 거다. 여긴 둘 다 prime으로 표시됐지만 f에 올라가 있는 prime은 dgx분의 d, gx를 하나의 변수로 미분하는 작업이고 g 위에 있는 prime은 dx분의 d, x를 변수로 미분하는 작업이지요. 사실은 다르지요. 예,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자, 그럼 이제 결과를 얻은 대로 곱해주면 되죠. 2루트 x제곱 플러스 1분의 1하고 2x하고 곱하면 되지요. 그렇죠? 해서 결과는 2루트 x제곱 플러스 1분의 2x인데 2 약분하면 최종 결과 루트 x제곱 플러스 1분의 x다. 예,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겠죠? 자, 그러니까 루트 어쩌고라고 생각을 하시고 루트 x를 미분하면 2루트 x니까 루트 어쩌고를 미분하면 2루트 어쩌고 분의 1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어쩌고라는 게 있었으니까 끝내지 말고 어쩌고를 다시 미분해서 곱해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어려울 게 아무것도 없죠. 예, 이제 꼭 이렇게 안쪽 함수, 바깥쪽 함수를 정해놓고 따라갈 이유가 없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예제로 가볼까요? 첫 번째, y가 sin x제곱이다. 이번에는 x제곱이 sin에 걸려 있는 겁니다. 그렇죠? sin 제곱 x하고 혼동하면 안 되고요. 예, sin 안에 그 변수가 x제곱. 그러니까 x가 먼저 제곱돼서 결과를 내고 그것을 다시 그 결과를 sin으로 보내준 거죠. 그렇죠? 예, 이렇게 기호 혼동하지 않게 연습해 두시면 되겠어요. sin x제곱을 미분해라. 안쪽에 있는 함수가 x제곱이네요. 그러면 sin 어쩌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sin 어쩌고를 미분하면 코사인 어쩌고 똑같이 쓰면 돼요.
어쩌고라는 항이 있었으니까 그걸 미분해서 곱해주면 돼요. 어쩌고가 x제곱이었어요. 미분하면 2x. 그래서 두 개를 곱한 거니까 2x 곱하기 코사인 x제곱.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y가 sin 제곱 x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호는 sin x를 전체를 제곱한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 어쩌고의 제곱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어쩌고가 sin x죠. 그렇죠? 예. 그래서 미분해라 그러면 어쩌고의 제곱이니까 2 어쩌고. 어려운 거 없죠? 어쩌고가 있었어요. 끝나면 안 됩니다. 어쩌고를 다시 미분해서 곱한다. 됐죠? 근데 sin x를 미분하면 cosine x라는 걸 압니다. 그러니까 2 sin x cosine x. 그렇죠? 2 sin x cosine x는 sin x cosine x를 두 번 같은 걸 더해주면 되지요. 그러면 두 배가 된 거죠. 그렇죠? 그렇게 쓰면 sin x cosine x 플러스 다시 sin x cosine x. 그렇죠? 근데 우리가 아는 식을 생각하기 위해서 그 순서를 바꿔볼까요? sin x cosine x 플러스 뒤에 건 순서를 바꿔서 cosine x sin x 이렇게 두고 나니까 sin 앞에 거 cosine 뒤에 거 플러스 cosine 앞에 거 sin 뒤에 거 이런 모양이죠. 근데 앞에 것도 뒤에 것도 똑같이 x로 표현됐죠. 그렇죠? 그렇다면 합으로 고쳐 써서 sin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 할 텐데 둘 다 x 그걸 두 번 더해준 거니까 2x. 그렇죠? 그렇게 고치시면 됩니다. 해서 sin 2x다 이렇게 바꿔두시면 되겠어요. 어렵지 않죠? 예. 자, 그럼 하나 더 해볼까요? Y가 x의 3승 마이너스 1의 전체의 100승이다. 미분해라 그랬습니다. 어쩌고의 100승이죠? 미분하면 100 어쩌고의 99승 이렇게 된 거고, 어쩌고라는 게 있었으니까 그걸 다시 미분해서 곱해줘야 되고, 그렇죠? 근데 어쩌고가 x의 3승 마이너스 1이에요. x의 3승 마이너스 1을 미분하면 3x제곱 다 됐죠? 그래서 두 개 곱한 거니까 3x제곱하고 앞에 있는 100하고 곱하면 300x의 제곱, 뒤에 건 그대로 정리해서 써서 x의 3승 마이너스 1에 99승. 쉽죠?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더 볼까요? 이제 변수를 t로 표현해서 gt가 2t 플러스 1분의 t 마이너스 2의 9승이다. 이걸 미분해라 그랬습니다. 어쩌고의 9승이네요. 그렇죠? 그럼 g't는 9 어쩌고의 8승. 됐죠? 어쩌고가 있으니까 어쩌고를 미분해 곱하면 되는데 분모 분자가 있는 걸 미분하고 있어요. 목법칙. 그렇죠? 자, 그럼 목법칙. 분모의 제곱, 분의 위에 거 먼저 미분할 텐데 t-1을 t로 미분하면 1이지요. 1 곱할 필요 없죠. 밑에 거 2t 플러스 1은 그냥 곱하고 부호 마이너스 바뀌었고 위에 있는 t-2는 그냥 곱해두고 밑에 거 미분해 곱할 텐데 밑에 거는 2t 플러스 1, 2t 플러스 1을 t로 미분했으니까 2. 그렇죠? 예, 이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t 마이너스 2t 이렇게 곱할 거니까 그렇죠? 없어졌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곱한 것만 남았으니까 마이너스 2하고 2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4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떨어지고 플러스 4가 되지요. 거기에 1을 더했으니까 5가 되지요. 상수네요. 앞에 9라는 상수가 또 있지요. 두 개 곱하면 5, 9, 45 이렇게 됩니다. 5하고 9하고 곱해서 45. 그렇죠? 자, 그럼 앞에는 2t 플러스 1분의 t-2의 8승이 있었는데 뒤에 곱해지는 거 분모에 2t 플러스 1에 2승이 또 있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분모는 여기 같은 거니까 8승하고 2승하고 곱해서 10승으로 바뀌었어요. 그렇죠? 분자는 이거밖에 없었으니까 그대로 8승. 다 됐죠? 해서 결과는 2t 플러스 1의 10승분의 45 곱하기 t-2의 8승이다. 어렵지 않죠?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제 7번 볼까요? 예, 우리 지수함수의 도함수도 배웠고 이제 삼각함수의 도함수도 배웠어요. 두 개를 합성해도 미분할 수 있죠. 연쇄법칙까지 다 배웠습니다. Y가 e의 sin x승이다. 미분해라. 자, 그럼 모양을 보세요. e의 어쩌고 승. 그렇죠? 그럼 e의 x승을 미분하면 e의 x승이다 라는 걸 아니까 e의 어쩌고 승을 미분하면 e의 어쩌고 승 그대로 쓰면 되고, 어쩌고가 있으니까 끝내지 말고 미분해서 곱하면 됩니다. 근데 어쩌고라는 부분은 sin x였어요. sin x를 미분하면 cosine x. 그렇죠? 그래서 곱해준 거니까 전체는 cosine x 곱하기 e의 sin x승. 아주 쉽죠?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하나 더 볼까요? Y가 e의 시컨트 3세타승이다. 미분해라. 역시 e의 어쩌고 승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미분하면 e의 어쩌고 승 그대로 똑같이 써주고 어쩌고가 있었으니까 어쩌고를 미분할 텐데 이번에는 그 값이 시컨트 3세타네요.
그냥 단변수 세타가 아닙니다. 또 합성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시컨트 어쩌고 이렇게 된 거죠. 그럼 chain rule을 또 쓰면 돼요. 자, 그러면 시컨트 3세타를 미분하는 건 시컨트 어쩌고를 미분하는 거니까 시컨트 x 미분하면 시컨트 x 텐전트 x 알고 있죠? 그렇다면 시컨트 어쩌고를 미분하면 시컨트 어쩌고 텐전트 어쩌고 됐죠? 근데 어쩌고가 있었으니까 그 어쩌고를 다시 한번 미분해서 곱해주면 돼요. 이렇게 chain rule을 두 번 쓰게 된 겁니다. 자, 근데 어쩌고가 이번엔 3세타예요. 세타로 미분할 거니까 3. 그렇죠? 다 됐죠? 그럼 여태까지 계산했던 걸 전부 곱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써놓으면 되는데 보기 좋게 3 하는 것은 가장 앞에 상수 가장 앞에 써줄게요. 그러면 3 곱하기 시컨트 3세타 텐전트 3세타 순서만 바꿨어요. 거기다가 지수함수 e의 시컨트 3세타승, 예, 이게 곱해진 거네요. 그렇죠? 예, 이렇게 결과를 냈습니다. 쉽죠? 예. 자, 그럼 한 문제만 더, 예, 연쇄법칙을 여러 번 사용한 거 한 문제만 더 연습을 해보고, 예, 이번 시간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8번 볼까요? Fx가 이렇게 합성됐어요. 사인 어쩌고, 근데 그 안에 있는 어쩌고도 코사인 어쩌고, 예, 두 번 합성됐네요. 그렇죠? 해서 전체 함수가 사인, 코사인, 다시 텐전트 x. 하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예, 똑같이 연쇄 법칙을 그냥 반복만 하시면 됩니다. 가볼까요? 가장 밖에 있는 것부터 하시면 돼요. 사인 어쩌고 됐죠? 그럼 사인 어쩌고를 미분할 거니까 코사인 어쩌고 됐나요? 이제 어쩌고를 미분해서 곱해줘야 됩니다. 근데 어쩌고를 보니까 코사인 텐전트 x, 그렇죠? 그걸 미분할 텐데 그것도 코사인 어쩌고 이렇게 된 거죠. 그렇다면 코사인 어쩌고를 미분한 거니까 마이너스 사인 어쩌고, 그렇죠? 근데 어쩌고가 있었으니까 끝나면 안 돼요. 아직도. 그래서 어쩌고를 다시 미분해 곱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어쩌고가 텐전트 x예요. 그렇다면 텐전트 x를 미분해야 돼요. 결과 알고 있죠? 예, 우리 삼각함수의 도함수를 다 배웠어요. 텐전트 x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 다 됐죠? 예, 이제 더 이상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태까지 얻은 결과를 전부 곱하면 됩니다. 시컨트 제곱 x와 마이너스 사인 텐전트 x와 코사인 코사인 텐전트 x, 이걸 다 곱할 거니까 보기 좋게 씁니다. 마이너스 1이 곱해져 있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부호는 앞에다가 꺼내놓고 그 다음 사인 텐전트 x, 예, 그 다음 곱하기 시컨트 제곱 x, 그리고 예, 가장 앞에 있던 거 가장 뒤쪽에 쓸게요. 코사인, 코사인 텐전트 x. 어렵지 않죠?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곱하는 순서는 이게 바뀌었다고 해서 달라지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 좋을 대로 하면 됩니다. 예, 마이너스만 그냥 보기 좋게 꺼내놨어요. 그렇죠? 예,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연쇄 법칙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예, 그렇다면 미분하는 기술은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요. 예, 이제 음함수의 도함수라는 것만 배우면 예, 그 함수의 도함수 말고 기술에 대한 것은 예, 다 끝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아직 도함수를 구하지 않았던 함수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뒤에 가서 예, 우리 역삼각 함수, 쌍곡선 함수, 역쌍곡선 함수, 그리고 로그 함수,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연습을 하고 그 뒤쪽에 이제 응용으로 갈 겁니다. 자, 이번 시간도 예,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수고했습니다.